안녕하세요. 참 오래간만에 동영상을 찍습니다. 저기 제가 이렇게 지난 거 보니까는 그 팔월 달 말에 그 언제 인류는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이렇게 자유스러워지느냐, 그렇게 이제 팔월 이십육일 날 동영상 올리고 요번에 이제 또 이렇게 모처럼에 올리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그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류와 같이 가는 이제 독감 형태로 계속 이어져 가요. 그래가지고선 그 독감약이 나오듯이 이제 독감 백신이 있듯이 그렇게 이제 치료제가 나옴으로써 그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류는 극복을 합니다. 이제 그 시기가 이제 지금 뭐 화이자에서 이제 그 치료약 그 백신이 나왔다 이렇게 하고 이제 전 세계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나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백신을 이제 개발한다 이렇게 하고 하는데, 그것이 일반 대중화 되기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내년, 내년 여름 지나서까지는 계속 이제 지금 상태로 가지 않나 이렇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제가 팔월 말 동영상에 그걸 자세히 해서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은 조 바이든의 사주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올리는데, 제가 조 바이든의 사주는 이렇게 트럼프의 재선에, 재선을 언급하면서 두 번, 세 번 제가 동영상 올리면서 언급을 했어요. 그때도 무슨 얘기냐면 트럼프는 요번 대선에서 미끄러지고 바이든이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초질관 해가지고선 거의 일 년 정도에 계속 조 바이든이 차기 대권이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렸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저기 그 저, 저, 조 바이든이 당선이 돼가지고선 이제 그러면 앞으로 이제 미국하고 그 다음에 바이든이 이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 됐으니까 전 세계의 정세가 경제는 어떻게 돌아가느냐 이거에 대해서 올리려고 그래요. 제가 매번 강조하지만은 명리라는 거는 그 이제 개개인의 소소한 거는 그 국가의 통치자나 큰 사주의 큰, 큰 사람, 실질적인 통치의 큰 사람의 사주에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선 그 미국 대통령이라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전 지구를 다 아우르는 통치자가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 바이든 사주로 이렇게 보면은 미국의 정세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정세와 경제가 어떻게 변동해 가느냐 이거를 추론할 수가 있어요. 그걸로 이렇게 봐가지고선 어, 앞으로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제는 어떻게 진행돼 가느냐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하려고 그럽니다. 이 이론은 어떻게 나오냐면은요, 그 이제 그 사람이 그러니까 그 배를 타면은 그 배에 종속이 되지 않습니까? 그게 종속이 되는데 자기는 저, 저 뭐 사고 당하는 운이나 죽을 운이 아니어도 그 선장이나 그 배가 가라앉으면은 자기 운이 죽지, 그 사고 당할 운이나 그 다음에 죽을 운이 아니어도 이게 죽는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걸 어떻게 설명하느냐? 그 배가 침몰하는 그 배는 보통 그 선장의 사주를 따라가게 돼 있는데 그렇게 설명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 바이든의 사주 자체가 차기의 미국의 운세를 지배하는 큰 틀이다. 그 다음에 미국은 전 세계를 지배하는 그 통치 국가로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전 세계의 정세 경제는 어떻게 변해가는가 이렇게 추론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그래가지고서 조 바이든의 사주를 제가 이제 정확히 풀어서 이제 이렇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네이버 블로그하고 다음 블로그에 천문명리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 올렸어요. 오늘 올렸어요. 오늘 올려가지고 조 바이든의 사주를 이렇게 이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나 다음 블로그 천문명리 하나님에 들어가면 조 바이든의 사주를 아주 자세하게 풀어서 제가 올렸습니다. 그거 보시면 많은 참조가 될 거예요. 또 이렇게 명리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제가 푸는 거는 정석이기 때문에 봐가지고 많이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명리라는 거는 제가 이제 매번 주장하지만 오행론과 육신론, 운성론, 신살론을 겸이 다 공부를 해야만이 전인적으로 총합적으로 다 봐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오행론은 갑을, 병정, 그 다음에 지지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그거를 말하고, 이 육신론은 일간 기준으로서 나하고 같은 비견이다, 그 다음에 식신이다, 재성이다, 관성이다, 인수다, 이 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육신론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사회적인 내가 역할이나 기능을 주로 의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운성론은 여기에 말하는 쇠, 묘, 태, 걸록 해가지고 십이 운성론을 많이 얘기하는데, 이거는 자기의 성격이 그다음에 자기의 기가 가지고 있는 이상으로 더 당당하게 펼치느냐 아니면은 좀 이렇게 억눌려 펼치느냐, 그 성격적인 측면을 많이 얘기합니다. 또 요것은 사건 사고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그 자질적인 거, 기질적인 측면을 많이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속성 측면을 많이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살은 그 어떤 사고나 액이 암시된 거를 이렇게 그 은연중에 나타나줘죠. 그리고 나서는 그것이 오행상의 형충파해 원진 합이 돼가지고 어떻게 작용되냐 오냐 이렇게 해서 해석하는 것이 그 액운이나 사건 사고 죽는 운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오행론, 육신론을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보통 사주는 이거 가지고 다 설명이 돼요. 오행론, 육신론을 공부하게 되면 육십 퍼센트는 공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성론은 십이 운성론을 해서 이 사람이 어떤 체질을 취하고 어려서 그 중기일 때, 그 다음에 장년일 때, 노년일 때 어떻게 된다는 큰 틀에는 요 십이 운성론이 많이 지배가 됩니다. 그렇게 지배되는 걸 말고 또 내가 어떤 성격이나 어떤 속성으로 살고 있느냐, 그걸 암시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살론은 그야말로 전적으로 이제 그, 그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그 안 좋거나 좋은 것이 있는 거를 암시해 주는 것이 신살론이에요. 그래가지고 요것이 신살과 운성론, 신살과 오행론 요렇게 이렇게 접목시켜서 나오면은 구체적인 어떤 사고가 이렇게 발달돼서 나온다. 이게 유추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제가 자주 얘기했지만은 명리라는 거는 오행론, 육신론, 운성론, 신살론 네 가지를 다 공부해야만이 전인적으로 종합적으로 이렇게 파악해낼 수 있다. 이제 그런 식의 이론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사기에 대한 일반적인 원칙인데, 제가 이렇게 안타까워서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유튜브에 보면은 그 유명한 사람들이 나와서 명리에 대해서 강의하는 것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오행론, 육신론만 가지고 옴딱총딱 얘기하고 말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볼 때 참 답답하네. 그래가지고선 제가 자꾸 운성론, 신살론도 종합적으로 공부해야만이 서로 이렇게 조화롭게 서로 형충파해 원진해가지고 어떻게 엮여져가지고 운이 태동해가지고 발달대로 나왔고 사건 사고가 발달돼서 나오느냐, 이걸 유추하려면은 이 네 가지를 다 배워야 된다. 이제 그런 식의 얘기입니다. 조 바이든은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미국 펜실베니아 스크랜턴에서 출생했답니다. 요거는 시까지 정확해요. 요거는 누가 했냐면은 미국에 사는 어느 할머니가, 저거는 가끔 국제통화도 하고 그래요. 그분이 그, 그 진실에 여덟 시 삼십 분이라고 알려줬고, 어떤 사람이 내가 저럴 때 메일로도 이걸 내가 정식으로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조 바이든의 사주는 천구백사십 년 십일월 이십일 여-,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이다. 이걸 명확히 알려줬죠. 그러니까 미국 같은 나라는 모든 것이 다 양력이니까 이거는 양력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트럼프의, 트럼프의 사주도 그 제가 이제 몇 번 풀어 올렸는데, 이 네이버 블로그 천문명리 하나님에 들어가서도 이 트럼프 사주를 정식으로 올린 게 있어요. 거기서 또 트럼프 사주는 아주 그 시까지 정확히 나오는 그 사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 바이든의 그 사주 원고는 임오, 임오 신해 정축 갑진이 돼요. 그래서 십이 운성은 건록, 태묘, 쇠가 되죠. 그 다음에 십이 신살은 장성, 겁살, 천살, 얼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대운행은 육으로 나가요. 육으로 나가는데 이것이 연간이, 연간이 양간이기 때문에 순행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육으로 가지고 임자, 계축, 갑인, 을묘에서 쭉 이렇게 나가요. 그래가지고서 요거까지 하고는 걸, 요거는 보통 이렇게 다 이렇게 뽑아져 나오는데, 저는 여기서 뭐냐면 연지 기준으로 에, 신살을 뽑고, 그 다음에 월지 기준으로 뽑고, 일지 기준에서 신살을 쭉 뽑아요. 그러면 이렇게 신살이 이렇게 쭉 튀어나옵니다. 튀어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주 원국이 형성돼서 나오죠. 요거는 만세력을 보고 자, 내가 이렇게 하나하나 뽑으면은 다 나오는 객관적인 요소들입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자기 실력적으로 풀어내는 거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주 푸는 원칙에서 뭐냐면 이 오행의 만세력을 다 뽑아서 대운행까지 다 뽑고 신살까지도 연지월지 일지 기준으로 다 뽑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십이운성 십이신살을 다 이렇게 뽑아놓고 난 다음에는 하나하나 이제 뜯어내가지고 자기 이제 실력적으로 풀어내야 됩니다. 거기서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사주가 신강이냐 신약이냐 그에 따른 용신을 잡아내는 것이 첫 번째예요. 그 이 사주는 오행 구성을 딱 보면은 그 자기 일간이 비겁에다 놓고 수, 목, 화, 토, 금 이렇게 놓으면은 이 사주가 수성이 두 개, 수성이 두 개, 그 다음에 목성이 하나, 그 다음에 화성이 두 개, 토성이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금성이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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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그러면서 이렇게 일단 구비된 오행은 다 구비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또 여기서 이렇게 딱 보고 하면은 이 사주는 천간에 이것을 뿐만 아니라 지지에 갇혀 있는 지장간까지 다 포함하면은 천간에 갑을 병자 무기 경신 임계 해가지고 십간록이 다 구비됐다는 십간록 사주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십간록 사주가 오행이 다 구비된 십간록 사주가 이렇게 상당히 사주가 좋다 그래요. 그럴 때는 어떤 운이든지 잘 흘러간다. 명국을 딱 든든하게 유지하면서 대운에서 오는 그 특성적인 걸로 이렇게 조금 더 받을 뿐이지 평탄하게 순탄하게 원국대로 살아간다 하는 것이 십간록의 오행이 다 구비된 사주라 얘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뭐냐 오행 구성을 보면서 이 사주는 이렇게 보면은 이것이 이제 그 정관이고 요 축토고 요건 그러니까 식신상관이고 요것만이 비견으로 이렇게 받쳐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이 정관이자 이렇게 이거 식신상관인데 진토 축토 속에는 은근히 수성을 많이 함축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이 축축한 토성으로 돼 있어가지고선 일단 이 정화가 이렇게 기가 많이 극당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신약사주예요. 신약사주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월간이 직접 신금을 해가지고 기를 많이 뺏어가요. 그러면서 연간도 그 임수 정관이 돼가지고선 이 사주는 상당히 신약한 사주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신약한 사주예요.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이것이 무엇이 나타나면 이, 그러니까 신약사주죠. 그러면 용신은 뭐냐? 그러니까 신약하니까 나한테 도움을 주고 든든한 동반자가 나한테 용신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선 이 갑목이, 이 갑목이 일단은 정인이 자기한테 용신이 돼요. 용신이 되고 용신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연지에 있는 오화는 어, 비견이 돼가지고 자기 희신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그 신약한 정관격 용정인 사주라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이 임수에 포함되어 있는 그 임수에 대한 포함되어 있는 해수에 포함되어 있는 임수가 직접 연간에 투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정격 정관격 사주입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하는 용신은 이 시간에 투관되어 있는 정인이 용신이 돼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관 정관격 용정인 사주라 그럽니다. 그리고 또 천간에 정관 정인이 곱게 투관되어 있으면요, 관인상생 사주라 그래가지고서 상당히 괜찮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 사주가 신약한 바탕에 이 정인이 인수가 시간에 투관돼 가지고 자기를 잘 잡고 있으면은, 잘 조정하고 잡고 있으면은 이 사주는 조위법 사주라 해가지고선 관성이 아무리 당당해도 이 사람이 정인을 잘 이용해 가지고선 그 관원을 잘 부린다, 이런 식의 사주가 돼버려요. 그래가지고선 그런 식으로 이제 특성해가지고 이거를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또 이 사주의 특성이 또 뭐가 나타나냐면은 정축, 이 사주는 이게 사회적으로는 되게 잘 받고 태어났다는 거는 명국 자체가 좋다는 거는 내가 설명을 했죠. 근데 이 사주가 이게 암암리에 안 좋은 것이 되게 많이 함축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 정축이 백호고 갑진이 백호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정임합이 돼 있고 오축, 오축 온진 기문이 되고 진의 온진 기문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보는 축진파가 돼 있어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사회적 승우는 명국상 되게 좋게 받고 태어났으나 이 지지가 상당히 흉한 살이 되게 등등하게 버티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이 사주는요. 그래가지고 사회적 승우는 잘 나가나 개인적 가족사는 되게 흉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선 그 이 사주 이렇게 보면은 백호, 백호가 어, 귀, 백호하고 귀문살이 등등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특히 일지가 묘이자 그 다음에 백호이고 귀문살이 등등하고 오면 이렇게 탕 치는 그 여기인데 개미열대 미토를 탕 치고 하면은요 여지없이 부인이 흉사를 당합니다. 그거는 거의 공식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일지도 어, 시지도 이게 백호기 때문에 이제 가족도 이제 그 자식도 흉사를 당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주가 뭐냐면은 그, 그 제가 이제 설명을 하는데 설명을 하는데 이 삼십일 세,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그 당원위원이 당선되는 그 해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임자년 임자월 계미월일 때 이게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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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자, 임자, 계미였을 때 이게 되게 이 사람을 이렇게 관성으로 쾅 치는 운이 와 있어요. 이 정화 광치를 쾅 치고 잡는 운이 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계미, 미축 이게 당 쳐가지고선 부인이 그때 이제 그 당하고 그 딸도 죽고 이렇게 흉사를 당한다 하는 것이 임자년 임자월 계미월일입니다. 그러니까 사주에는 큰 원칙이 있는데 흉한 사건이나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거는 대운과 세운이 맞아질 때, 그 다음에 세운과 어륜이 맞아질 때, 그 다음에 이것처럼 세운과 어륜이 그 다음에 일진까지 맞아질 때는요, 여지없이 불미한 사건이 딱 그때 발생합니다. 이거는 천비누설인데요. 거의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런 식으로 다 맞아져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선 이 사주의 특징은 사회적 수준은 좋으나 개인 가정사는 상당히 불미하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요 사주가 이렇게 하는데 그 대운행을 지금 볼라 그래요. 근데 이 매스컴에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뭐였냐면은 이 그 바이든은 어렸을 때 이렇게 말도 못하고 어눌하고 되게 저 병신 같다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설명되냐면요. 이 사주는 은근히 이렇게 여기도 수성이 있고 여기도 수성이 있고 수성이 있고 하면서 정갈 이렇게 내가 하는데 수성이 은근히 많은 사주예요. 관성이 되게 많은 사주거든요. 사주에 관성이 많아하면 이렇게 극당한다 그래요. 이게 자기가 억눌린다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이 여섯 살 그, 그러니까 그 대운도 언제서부터 뭐냐면은 초기에서 이십 대까지는 이 스무 살까지는 전적으로 관성으로만 흘러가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그때 죽지 않은 게 다행인 사주입니다. 그때. 그러니까 꽉 눌리니까 말도 못하고 상당히 그 열등의식이 억눌린 감정 때문에 치키를 못 비고 있었던 그런 식의 사주입니다. 그런 시기였어요. 그것이 스무 살까지 그렇게 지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못하고 뭐하고 그러죠. 그 대신 이 사주가 관인상생이 돼 있기 때문에 자기가 기본적으로 공부는 잘해요. 이게 어려서부터 이 관성으로 쭉 지나면은 어렵게 버겁게 참 구차하게 공부는 많이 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때는 상당히 힘들게 지냈지만 대충 그 어느 정도 버티면서 공부는 잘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선 이, 이 사람이 어째 스무 살, 스물한 살부터 이렇게 풀려나요. 그러니까 대학교 들어가서부터는 얘가 슬슬 풀려요. 그래서 미식축구 선수도 하고 공부도 좀 이렇게 해가지고선 나중에는 스물여섯 살부터는 이 사주에 용신운이 확 와버려요. 그러니까 확 눌려있고 극당하는 사주에 스물여섯 살부터 갑인해가지고 자기 갑목의 용신운이 확 강하게 왔어요. 그러면은요, 인생이 팍 풀립니다. 한꺼번에 팍 풀려요. 그래가지고 스물여섯 살 때서부터 자기 변호사가 등등하게 나가다가 서른한 살 인목대운이어서 인의 한 목이 되면서 당당하게 자기 힘을 받쳐주고 새로운 환경에 집어들고 직업적으로 든든하게 오니까 이때 뭐냐면 어, 이때 뭐냐면은 자기가 상원의원에 출마해서 당선이 됩니다. 그때 되면요 칠십이 년 임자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관운이 당당하게 왔을 때 그 얘기죠.
근데 관운이 단단해 왔을 때 자기는 상원의원에 당선돼서 갔지만은 이 암암리에 포함되어 있는 이 오축 백호하고 온진 귀문살이 등등 해가지고선 이 교통사고로 자기 부인하고 딸이 죽습니다. 그게 이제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팔일 날 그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선돼 쭉 가고 하는데 이 사주가 언제까지 잘 나가냐면은 이 육십육 세 이전까지는 전적으로 자기 용희신운이에요. 용신과 시신운이에요. 그러니까 승승장구해가지고 그냥 상원의원을 잘 나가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여기 역마가 있어가지고 외교 통상 요런 쪽에 외교 통상 요런 쪽에 그 상원위원장을 하면서 지내고 그럽니다. 역마 기운이 있어가지고. 또 이 사주가 뭐가 있냐면은 천을귀신하고 천간귀신이 있으면요, 이 직업궁인 천을 직업궁인 월지에 천을귀신이 있으면은 뭐라 하겠냐면 이렇게 많은 사람이 도우면서 직업운이 좋다 그래요. 이게 천간운은 자기가 높이 뜬다, 공부 많이 한다 이런 해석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직업운 쪽에서 월지에 천을 천간이 있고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또 여기서 참조해야 할 것이 겁살이 있으면은 이게 이게 겁살이 무조건 나쁘게만 얘기를 하는데 보통 뭐 재물 측면에서는 탈재한다, 뭐 창업당한다, 부도난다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이 겁살이 이 월지에 있으면서 저기 오면 이렇게 갑자기 승진한다, 갑자기 어떤 거에 당선된다 요런 의미가 있어요. 이 겁살이야. 한꺼번에 확 성패가 일어난다 이런 식의 있어요. 그러니까는 일어나도 확 되고 어, 일어나도 크게 승진 확 되고 그러니까 완전 횡역대하면 크게 당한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 게 겁살이에요. 그래서 이 겁살 시기 때 천을 정관해가지고 이 서른한 살 요 임목대운이 왔을 때 승승장구 이렇게 상원의원이 돼서 가죠. 그래가지고 쭉 이렇게 가가지고 육십육 세 이때까지는 쭉 지내서 가요. 그러다가 육십육 세 이때 때는 오바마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부통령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때 지금서부터요. 지금 그, 그 육십육 세 이 시기 때 이렇게 해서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칠십육 세 이후에는 올해가 칠십구 세인데 그, 저, 팔십육, 저건 칠십구 세인데 올해는 그 칠십구 세죠. 한국 명리 나이는 칠십구 세입니다. 칠십구 세. 칠십구 세 요때 시키면은 지금 어느 국이라냐 요 운이에요. 요 운인데 이게 이제 자기 식신 상관운이기 때문에 그냥 한산하게 평탄하게 지내는 운인데 어떤 얘기냐면 올해 경자년 해가지고 은근히 이 경자년은 관성으로 끼울어져 갑니다. 이게 자축 합토 돼가지고 저 그다음에 이게 자수는 은근히 이제 관성으로 이어져 가고 하기 때문에 이 사주가 이렇게 관운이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서 또 뭐냐면은 트럼프가 워낙 못해가지고 누구 말 맞대나 핏자람도 꼽아도 되는 그런 식의 운에 어부지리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 겁니다. 또 여기서 이게 또 봐야 되는 것이 뭐냐면 이게 시지의 황혼길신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때 뭐냐, 시지의 황혼길신 말년에 하나님 덕을 받는다, 이게 나라님의 큰 성을 입는다, 그런 식의 뜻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말년에 그 하늘에 큰 성운을 입어가지고 대통령이 당선됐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지금 그 대통령이 당선해서 이렇게 가죠. 그래가지고선 지금 전반적인 운세도 이렇게 얘기해서 얘기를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그런 과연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을 때 미국의 경제는 어떻게 가느냐 이렇게 보는데, 내가 보기에는 지금 트럼프가, 트럼프가 이제 부정선거다 가지고 막 반론을 펼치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언제냐, 십이월 일월까지는 트럼프가 자기 은행에 방방 뛰고 합니다. 방방 뛰고 해요. 그러다가 내년 이월달, 이월 십일 날 이제 그 뭐야, 그 취임식하고 뭘 때, 그때는 이월달, 이게 일월 말 되면 트럼프는 깨갱 해요. 깨갱하고 확 고꾸라집니다. 운이 그렇게 돼 있어요. 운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바이든이 이월 달서부터 정상적으로 자기 운을 탄력받아 가는데, 이때 경인 이렇게 돼가지고 미국의 대대적인 부양책을 폅니다. 이월 달에는 바이든이 대대적인 미국 부양책을 펴요. 그러면서 쭉 풀어져 나가는데, 그 풀어져 나가다가 언제서부터 미국의 경제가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 유월부터입니다. 유월부터. 유월부터 이렇게 다 탄력을 받는데, 그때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도 나오고 치료제도 나오고서 쭉 펼쳐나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얘기하면서 전 세계가 자, 여행 자유에다 확 경제가 풀리는 거는 구월달 이후입니다. 구월달 이후에요. 구월달 이후에는 전 세계 경제가 확 풀려갑니다. 그러면서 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조 바이든이 같은 사주는 이 정관격의 정인 사주는요, 원칙적이고 법리를 따르고 순리를 따르고 되게 그 적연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순한 사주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그 요런 식의 사람은 자기가 살아가는 것도 이렇게 평탄하고 순리와 법도 원칙을 따르지만은 세상도 이렇게 평탄하게 갑니다. 또 내년에 그 주역해가 그 택상함이라 그래가지고요, 두루 살핀다. 그 다음에 시성을 가지고서 저 하늘이 감복해가지고 그 뜻을 펼쳐진다. 이렇게 점점 나아진다 하는 그런 식의 주역해입니다. 내년 주역해가 택상함. 그래가지고선 이 바이든이 당선된 거하고 주역해에 나오는 거하고는 이렇게 맞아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내년 미국 같은 경우는 유월부터는 경제가 확 풀려요. 분명한 거는 이월 달이면 바이든이 당선돼가지고 경제 부양책 확 핍니다. 그래가지고 내년 유월부터는 쭉 풀려나기 시작합니다. 풀려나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내년 가을이면은 이게 V자형으로 전 세계가 빡 튀어올라가지고 경제 활동이 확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는 그렇게 하다 내년 이월달 깨갱하고 가다가 이 사주를 쭉 봐서는 트럼프가 언제 하냐면 내년 십이월 달, 내년 십이월 달에 되게 곤경에 처해요. 그래가지고 그 후년 이월 달 되면은요, 이 트럼프는 깜빵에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시진핑하고 바이든하고 이렇게 하는데, 보통 매스컴에서는 트럼프가 하던 저기 저기 중국을 이렇게 그 견제하는 세력으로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세는 그렇게 갈지 몰라도요, 이 바이든하고 시진핑은 뭐냐면 이게 궁합이 맞아요. 궁합이 맞습니다. 둘이 친구와 같은 사이로 돼가지고 그 저기 시진핑은 정유일주거든요. 이거는 정축이에요. 그러면은 같은 그 정정돼가지고 이게 친구와 같은 사이로 유축 합이 돼가지고서 같이 경제적인 걸 도모하는 그런 식의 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과의 관계도 뭐냐면은 그 정치적이나 군사적인 측면에서는 계속 중국을 옥조이면서 가는 그런 정책을 피지만은 중국하고 미국하고 윈윈하는 정책으로 경제 정책을 펼쳐나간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아가는 거죠. 그래가지고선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그 정세가 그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대 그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대 갑진년에 미국 대선이 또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뭐냐면은 일단 이 사람은 갑진적이 자기 용신 운이기 때문에 자기가 대선에 나가서 활약하면 또 당선이 됩니다. 돼요. 근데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도 되면은 이 사람이 팔십 몇 살이 돼가지고선 역마지살이 돼가지고 자기가 물러나는 운입니다. 스스로 물러나는 운입니다. 변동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스스로 물러나는 운이에요. 그러니까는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이때는 자기가 이게 민주당 세력이나 자기한테 그 물려주는 식으로 양위하면서 이렇게 자기가 뒤로 물러나는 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대선에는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물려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뒤로 물러나가지고선 이렇게 그, 그 한산하게 지낸다, 그런 식의 운이죠. 이 사주는 이렇게 지나서 갈 때 언제까지 저기는 팔십육 세 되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좀 골골대요. 그런데 내가 세운을 보니까 이 사람은 구십 세쯤 돼가지고 죽는 걸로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상황들은 그 다음하고 네이버에 천문명리 하나님에 가면 조 바이든의 사주를 제가 상당히 자세하게 풀어 올렸으니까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선 이제 그 사주를 풀어달라는 걸 정식 풀이는 오만 원 받고 단식은 삼만 원 받습니다. 많은 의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